한때 동지였지만 타락해버린 대통령 장일준을 시해하려고 결심한 국무총리 박동호. 대통령의 총애를 받으며 기득권과 결탁한 경제부총리 정수진은 박동호를 막고 권력을 손에 쥐려고 합니다. 검찰, 재벌, 국회, 대통령 영부인까지 모든 것을 총동원한 박동호와 정수진의 치열한 대결이 시작됩니다. 돌풍은 총 12편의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 매화 마지막 장면마다 다음 내용이 가장 궁금해질 때쯤 끝이 나는데요. 클리프 행어라고 불리는 방식입니다. 박경수 작가는 매 화마다 마지막 화라고 생각하고 대본을 쓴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겨낼 수 없을 만큼 큰 약점을 쥔 상대편을 더 강력한 방법으로 이겨냅니다. 적과 손을 잡거나 대통령을 시해하는 등 박동호와 정수진의 팽팽한 대립은 황금 밸런스처럼 엎치락 뒤치락을 반복하는데요. 마치 요약본을 보는 것처럼 빠른 전개와 도파민 터지는 사건들이 계속됩니다.
어디까지 갈 생각이죠?
당신보다 한 걸음 더.